골다공증은 골절로 이어지고 그 골절은 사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거 피하려면 방법이 제일 중요한 건 딱 두 가지인데 그 두 가지만 피하시면 많이 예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골대사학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정형외과 하용찬입니다. 오늘은 저희 우리 골대사학회의 10주년 국제학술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녹음 중간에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어가는데 소란스럽거나 사운드가 들리시면 대한골대사학회의 10번째 국제학술대회가 잘 진행되고 있구나, 그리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골다공증인데, 이 골다공증은 나이가 들면서 뼈에 구멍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보면 뼈에 구멍이 송송 나 있습니다. 그 자체도 문제지만 골다공증이 있으면 뼈가 쉽게 부러지거든요. 그래서 골절이 생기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 어차피 우리가 골다공증 치료가 되지 않아서 골절이 생기더라도 요 최근에는 2차 골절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회가 재골절 예방 프로그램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환자 교육이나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은 골절로 이어지고 그 골절은 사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사망을 줄이고 골절 후에 재골절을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저희 학회의 역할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저희 골대사학회에서는 골다공증의 관리를 국가가 책임져야 된다는 국가 책임제라는 주제로 우리가 정책 토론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면서 골다공증과 관련된 노인의 골절은 이제 국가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골다공증에 대한 치료가 예방의 개념으로 들여다보니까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고혈압이나 당뇨는 치료의 목적이기 때문에 혈압이 정상화되어도 혈당이 정상으로 떨어지더라도 계속 약제를 복용할 수 있는데, 골다공증은 치료가 잘 되어 가지고 골다공증이 골감소증으로 개선되면 약제를 스톱해야 됩니다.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골절을 예방하기 위한 가장 획기적이고 좋은 방법이 골다공증 치료제를 지속적으로 복용하는 것인데, 골다공증 관리를 잘해가지고 골감소증으로 개선되면 오히려 약을 끊어야 되는 이러한 아이러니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초고령 사회에 골다공증과 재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골다공증 지속치료가 보장되어야 된다라는 것이 국가의 골다공증 책임제의 한 프로그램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 골다공증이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골다공증 질환이 가지고 있는 특성 자체가 잘 나타나지 않아요. 혈압은 바로 재어보면 수치가 바로바로 나타나는데 골다공증은 뼈가 부러지기 전까지는 표시가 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silent disease라고 합니다. 조용한 도둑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골다공증은 너무나 조용하게 진행되니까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는 것인데, 그래서 저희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골다공증이 무엇이다, 그리고 골다공증의 심각성, 그리고 예방을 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장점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지고 같이 관리하자라는 것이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국가에서 골다공증에 대한 건강검진을 무료로 해주고 있습니다. 여성인 경우인데 만 54세, 만 66세가 되면 국가에서 골다공증을 무료로 검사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로 시작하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 골다공증 검사를 건강검진에서 2회를 더 늘려서 총 4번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국가 골다공증 검진을 좀 더 체계적으로 잘 국민들에게 알려서 이게 치료 효과가 될 수 있도록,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해보자 라는 것이 국가 책임제의 세 번째 아젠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첫 번째 골다공증의 지속치료, 두 번째 골다공증의 홍보, 세 번째 국가에서 하고 있는 국가검진 사업에서 골다공증의 수치를 좀 더 잘 알려주고 국민들이 골다공증 치료를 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라는 것이 저희의 세 가지의 방향성이 되겠습니다. 건강할 때는 자기 뼈의 골량을 최대화 해주는 게 좋습니다. 20대, 30대에는 자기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는 적절한 운동을 하는데 골다공증의 가장 좋은 운동은 체중 부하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골다공증이 생기고 나면 하면 안 되는 운동들이 몇 개 있습니다. 심각하게 척추를 구부리거나 요가 자세 같은 이런 심각한 자세들은 굉장히 골다공증에 오히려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피해서 운동하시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운동하실 때 꼭 15분 이상은 햇빛을 쬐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크림 바르고 다 하면 자외선이 차단되기 때문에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하실 때 한 팔이나 한 다리 정도는 15분 정도는 햇빛을 노출시켜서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를 다 흡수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겠습니다. 저는 대한골대사학회 이사장으로 봉사하고 있는 하용찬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